이천이십육 국제학술대회 개최 추진단 일본 후쿠오카로 출동합니다. 공항 접선부터 분위기가 사뭇 진지하죠. 그래도 출발 전엔 든든하게 배부터 채워야죠. 후쿠오카 공항 도착! 버스를 타고 호텔로 이동합니다. 우와, 이번엔 묵을 호텔이에요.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요? 깔끔한 침실에 화장실까지 완벽 그 자체. 일본어 능통자인 근우엉을 졸졸 따라다니며 본격적인 여정 시작! 후쿠오카성을 완전 파헤치겠다는 저희의 열정이 느껴지시나요? 뒷모습만 보면 네, 꼬마 신사 삼 인방 같기도 하고요. 노을이 져도 저희의 열띤 배움은 계속됩니다. 짜잔, 다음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라시 관장님을 만나러 출발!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 정말 영광이고 감동입니다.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회의도 열심히 진행하고요. 이제 관장님과 함께 대야성 유적으로 이동합니다. 대야성 유적에 도착! 아라시 관장님께서 직접 유적에 대해 설명해 주시는 중이에요. 이곳에서도 그 규모가 느껴집니다. 하나라도 놓칠세라 모두가 설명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 덕분에 이해하기가 훨씬 쉬웠어요. 분위기가 이렇게 진지할 일인가요? 학구열이 불타오릅니다. 열심히 공부한 후에는 맛있는 저녁, 돼지고기 샤브샤브에 시원한 맥주 한 잔, 좋은 사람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집으로 돌아가는 길 어깨 동무하고 다들 신나셨네요. 귀여운 신사님들의 뒷모습입니다. 아니, 이 세 분은 또 왜 이렇게 귀여우신 거냐고. 다음날 아침 후쿠오카성의 나머지 부분도 마저 둘러봤어요. 이 견고한 성벽에서 역사의 무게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 하카타 라멘. 그런데 이 엄청난 줄 실화냐? 그래도 먹었지롱. 알찬 여정을 마치고 이제 진짜 한국으로 출발. 한국에서 만나요.